안녕하세요. 쉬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3단원 체위변경 정복특강 1, 이론과 관련된 핵심 기출문제 풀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문제 10번부터 19번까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출발! 문제 10번, 편마비 대상자를 옆으로 돌려 눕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무릎을 세우고 팔을 가슴 위에 올려놓는다. 나. 요양보호사가 돌려 눕히려고 하는 쪽에 선다. 다. 반대쪽 어깨와 엉덩이에 손을 대고 옆으로 돌려 눕힌다. 라. 엉덩이를 움직여 뒤로 이동시키고 어깨를 움직여 편안하게 하여 준다. 정답 골라보세요. 정답은 2번입니다. 편마비 대상자를 옆으로 돌려 눕히는 문제가 나왔네요. 제가 기억하시라 그랬죠? 옆으로 돌려 눕힐 때는 뭘 떨면 안 돼요? 멍을 떨면 안 된다 그랬어요. 멍을 떨면 안 된다. 머리부터 돌려놓고 어깨와 엉덩이에 손을 대서 돌려 눕히는 거죠. 기억하시고요. 지금은 또 순서 문제니까 이런 거 몰라도 풀 수 있잖아요. 써볼게요. 설명부터 한다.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위치 정한다. 그리고 신이 정해준다 그랬죠. 이거는 신이 정해준다. 요 밑에 안 써도 되겠죠. 이 순서대로 봅시다. 설명 없죠. 요양보호사의 위치 정하고 선다. 여기서 나에 해당되네요. 요양보호사가 돌려 눕히려고 하는 쪽에 서는 거죠. 그래서 나가 먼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해라? 신체 정렬해라. 신체 정렬하는 게 어디에 있나요? 자, 여기 있네요. 무릎을 세우고 팔을 가슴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가고요. 그 다음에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손 올려서? 어깨와 엉덩이에. 자, 반대쪽 어깨와 엉덩이에 손을 대고 옆으로 돌려 눕힌다. 그래서 답니다. 자, 마지막에 뭐 해줘라? 정리해줘라. 엉덩이를 움직여 뒤로 이동시키고 어깨 살짝살짝 움직여 편안하게 하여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 나가 다라 어디 있나요? 2번에 있네요. 나가 다라. 정답 2번입니다. 풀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문제 나오는 패턴 중에 순서 문제는요, 이렇게 쉽게 풀립니다. 자신감 좀 생기셨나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문제 11번 편마비 대상자를 옆으로 돌려 눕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요양보호사는 돌려 눕히려는 쪽에 선다. 2번 엉덩이, 어깨, 얼굴의 순서대로 돌려 눕힌다. 3번 돌려 눕히려는 쪽 발을 반대쪽 발 위에 올려놓는다. 4번 돌려 눕히는 앞쪽에서 팔과 무릎을 잡고 돌려 눕힌다. 5번 돌려 눕히려는 쪽 어깨와 엉덩이에 손을 대고 돌려 눕힌다. 정답은 1번입니다. 정답 쉽게 고르셨나요? 사실 이 문제는 거저주는 문제죠. 돌려 눕히려면 요양보호사가 돌려 눕히려는 쪽에 당연히 서야 합니다. 1번 쉽게 찾으실 수 있었겠죠? 그림 보시면 신체 정렬 어떻게 했는지 보여주죠. 무릎을 세우던지 아니면 다리를 편 상태에서 이쪽 발을 돌려 눕히려는 쪽 발 위에 올리시면 돼요. 어차피 위로 올라갈 발이니까 손은 가슴에 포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돌려 눕힐 때는 어깨와 엉덩이 쪽을 붙잡고 돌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엉덩이, 어깨, 얼굴 순으로 돌려 눕히는 거 아니죠? 얼굴, 어깨, 엉덩이 순으로 가야겠죠. 되셨죠? 3번에 돌려 눕히려는 쪽 발을 반대쪽 발 위에 올려놓는 게 아니고 반대쪽 발을 돌려 눕히려는 쪽 발 위에 올리셔야죠. 4번에 돌려 눕히는 앞쪽에서 요건 맞았죠? 팔과 무릎을 잡고 돌리나요? 아니죠. 어깨와 엉덩이 잡고 돌리는 거죠. 5번 돌려 눕히려는 쪽 어깨와 엉덩이인가요? 어깨 엉덩이는 맞았는데 돌려 눕히는 쪽이 아니라 반대쪽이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문제 12번 침상에 누워있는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 위에서 일으켜 앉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실제 시험에는 보기가 5번까지 있는데요. 문항수가 많아질까봐 제가 그동안 나왔던 보기들을 쭉 다 정리해 보았어요. 이 중에서 옳은 걸 모두 골라보세요. 1번 양쪽 팔을 잡고 일으킨다. 2번 한꺼번에 신속히 일으킨다. 3번 대상자의 마비된 쪽에 선다. 4번 양손을 가슴 위에 올려놓는다. 5번 마비된 손을 짚고 일어나게 한다.
6번 대상자의 양쪽 무릎을 곧게 편다. 7번 건강한 쪽으로 돌려 눕힌 후 일으킨다. 8번 침대 아래에 발을 늘어뜨린 후 일으킨다. 9번 양손으로 대상자의 어깨를 잡고 일으킨다. 10번 팔을 대상자의 목 밑에 깊숙하게 넣어 등과 어깨를 지지한다. 정답은 7번과 10번입니다. 침상에 누워있는 대상자를 앉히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편마비라서 한쪽 손은 또 쓸 수가 있는 분이죠. 그림 좀 볼게요. 자, 이렇게 건강한 쪽 손이 있어요. 이 손은 짚고 일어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하나 더 기억할 것, 일으켜 앉힐 때는 먼저 돌려 눕히기부터 합니다. 요양보호사는 돌려 눕히고자 하는 쪽에 서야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 건강한 쪽이 아래로 가게 돌려 눕힐 거예요. 여기가 왼쪽인데 왼쪽으로 돌려 눕힌 다음에 일으킬 거예요. 따라서 요양보호사는 돌려 눕히려고 하는 쪽, 그쪽이 어디? 건강한 쪽에 서셔야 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게요. 양쪽 팔을 잡고 일으키나요? 아니죠. 한 손 본인이 짚게 하시고 요양보호사는 어깨 등 쪽, 그 다음에 대퇴 쪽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한꺼번에 신속하게 일으키면요. 위험하죠. 천천히 대상자의 신체 상태에 따라서 속도를 조절해서 일으킵니다. 3번 대상자의 마비된 쪽에 서나요? 아니죠. 건강한 쪽에 서야 된다 그랬어요. 4번 양손을 가슴 위에 올려놓나요? 아니죠. 쓰지 않는 손만 가슴에 올려놓는 거예요. 쓰는 손은 짚어야 되니까. 5번 마비된 손을 짚고 일어나게 할 것이 아니고 건강한 손으로 짚어야겠죠. 6번 대상자의 양쪽 무릎을 곧게 펴나요? 무릎을 곧게 펴지 않고요. 굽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굽히는 자세가 편안한 자세죠. 7번 건강한 쪽으로 돌려 눕힌 후, 맞죠? 건강한 쪽이 아래로 가게. 그리고 일으키는 게 맞습니다. 8번 침대 아래에 발을 늘어뜨린 후 일으킨다? 아닙니다. 요 걸터 앉기를 할 때도요. 발부터 늘어뜨리고 일으키지 않아요. 적당히 상체를 들어 올렸을 때 발을 내려주는 거예요. 그쵸? 자, 9번 양손으로 대상자의 어깨 잡고 일으키나요? 아니죠. 한 손만 어깨 쪽에 가 있죠. 10번 팔을 대상자의 목 밑에 깊숙하게 넣어 등과 어깨 쪽을 한 손이 지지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7번과 10번입니다.
문제 13번. 침상에 누워있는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 위에서 일으켜 앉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2번 문제랑 똑같은데 그림으로 나온 겁니다. 골라보세요. 정답은 1번입니다. 이 문제는 정말 거저준 문제라고 보셔야 돼요. 자, 편마비 대상자는 최대한 자기가 쓸 수 있는 손, 발 쓰셔야 되죠. 지금 이 경우에 대상자가 일어나 앉을 때 손을 써야 되는데 손으로 침대를 짚은 그림이 뭐밖에 없어요? 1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1번 고르시면 되고요. 손위치도 같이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14번. 침대에서 사지마비인 대상자를 일으켜 앉히려고 할 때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는? 대상자의 마비된 양손은 가 위에 올려놓는다. 요양보호사의 한쪽 팔은 대상자의 목밑을 받쳐 깊숙하게 넣은 후 손바닥으로 반대쪽 나 밑을 받쳐준다. 골라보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사지마비 대상자를 일으켜 앉히는 겁니다. 일으켜 앉히긴 하는데 이번엔 편마비가 아니고 사지마비 대상자인 겁니다. 순서 문제는 아니지만 다시 돕는 순서 한번 써볼게요. 설명부터 한다. 그리고 뭐 한다? 요양보호사의 위치를 정하고 선다. 이때 이것은 시인이 정해주는 거다. 신체정렬, 이동, 정리죠. 그러면 먼저 설명부터 합니다. 이렇게 앉힐 거라고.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위치를 정하는데요. 어느 쪽에 서야 되냐면 건강한 쪽에 서야 돼요. 왜요? 돌려 눕혀서 일으키는 거니까요. 그런데 사지마비 대상자는 손, 발이 다 마비기 때문에 건강한 쪽이 없죠. 따라서 아무 쪽에나 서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신체 정렬합니다. 손은 둘 다 못 쓰니까 여기 나와 있죠? 대상자의 마비된 양손은 어떻게? 가슴 위에 폭에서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가가 가슴인 게 1번, 3번, 5번이죠. 1, 3, 5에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체 정렬 끝났으면 이동시키면 되는데 그림처럼 한 손은 목 밑 쪽으로 쭉 깊숙이 넣어서 반대편 어깨를 붙잡아 줘야 되고요. 나머지 한 손은 포개해 놓은 대상자의 팔이 풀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상체를 안전하게 들어 올릴 수 있는 요 모습이 됐을 때 들어 올리시되 어떻게? 천천히 들어 올리셔야 합니다. 만약 무리하게 들어 올리면 어디가? 넙다리뼈가 부러질 수 있다. 이것도 중요하다 그랬죠? 기억하실게요. 자, 두 번째 보기 보자면 요양보호사의 한쪽 팔은 대상자의 목 밑을 받쳐 깊숙하게 넣었죠. 그러면서 손바닥으로 반대쪽 어디를 받쳐주나요? 어깨를 받쳐주네요.
정답이 그래서 나가 어깨이고 가가 가슴인 3번이 되는 겁니다. 문제 15번. 두 다리를 편 상태로 누워있는 사지마비 대상자를 무리하게 앉히려고 할 때 골절되기 쉬운 부위는 1번 어깨뼈, 2번 척추뼈, 3번 엉덩뼈, 4번 넙다리뼈, 5번 발꿈치뼈. 정답은 4번입니다. 너무 쉬웠죠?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사지마비 대상자를 무리하게 앉히려고 하면 일으켜 앉힐 때 접히는 부분이 이 골반하고 대퇴 사이 고기가 접히는데 넙다리뼈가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앉히면 이 뼈에 충격이 가서 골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넙다리뼈인데요. 요게 이렇게 그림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를 고르셔야 될까요? 넙다리는 허벅지 대퇴니까 여기 나를 고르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알아둘게요. 문제 16번. 대상자를 침대에 걸터 앉도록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양쪽 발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한다. 2번 앉히고자 하는 반대쪽에서 대상자를 향하여 선다. 3번 다리를 침대 아래로 내리면서 어깨를 들어 올린다. 4번 돌려눕힌 자세에서 한 손으로는 대상자의 허리 부위를 지지한다. 5번 돌려눕힌 자세에서 다른 한 손으로는 대상자의 종아리를 지지한다. 정답은 3번입니다. 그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앉으려면 옆으로 돌리는 게 선행돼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눕힌 자세에서 어디를? 목과 어깨 쪽 그리고 무릎을 지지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일으킬 거죠. 일으킬 때는요. 저 어깨 쪽 지지했잖아요. 들어 올리면서 어느 정도 들어 올려졌을 때는 요 다리를 침대 아래로 내려주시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동작이어야 돼요. 들어 올리면서 다리가 내려가게끔. 되셨죠? 그리고 침대에 걸터 앉았다면 양쪽 발이 바닥에 닿아야 자세가 안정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될 때까지 계속 도와주셔야 됩니다. 1번에 양쪽 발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하면 아주 안 좋은 거죠. 우리가 식사 도움에 대해서 문제 풀 때도요. 식탁에 어르신이 앉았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발끝이 닿으면 안 되고 발바닥이 바닥에 닿도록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했죠? 그건 항상 그런 거예요. 2번 앉히고자 하는 반대쪽에서 대상자를 향하여 서나요? 아니죠. 앉히고자 하는 쪽에 서야 되는 거죠. 3번에 다리를 침대 아래로 내리면서 어깨를 들어 올린다. 요게 맞는 겁니다. 두 번째 그림 보시면 되고 4번 돌려눕힌 자세에서 한 손으로는 대상자의 허리 부위를 지지한다? 아니죠. 어깨 쪽 하나, 다리 쪽 하나죠. 5번 돌려눕힌 자세에서 다른 한 손으로는 대상자의 종아리 아니죠. 어디? 무릎 지지하라 그랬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정답 3번입니다. 문제 17번 대상자를 앞에서 보조하며 일으켜 세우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의 발을 무릎보다 앞쪽으로 옮겨준다. 2번 무릎을 대상자의 건강한 쪽 무릎 앞쪽에 댄다. 3번 양손으로 대상자의 어깨를 잡고 천천히 일으킨다. 4번 요양보호사의 어깨로 대상자의 가슴을 지지해준다. 5번 대상자가 선자세를 취하면 몸에서 바로 손을 뗀다. 정답은 4번입니다. 쉽게 푸셨나요? 그림 볼게요. 기억하시죠? 설명하고 요양보호사가 위치를 잡을 건데요. 요 사이에 뭔가 해줘야 되는 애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침대 위쪽으로 올릴 때 매트리스가 수평이 아니면 수평으로 해주라고 했고, 일으켜 세울 때 발을 어떻게 해요? 무릎 뒤쪽으로 옮겨주라고 했습니다. 일어날 수 있는 자세부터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1번에 대상자의 발 어떻게 해요? 무릎보다 앞쪽이 아니라 뒤쪽 또는 안쪽으로 옮겨주셔야 되는 겁니다. 틀렸죠? 2번 무릎을 대상자의 건강한 쪽 무릎 앞쪽에 댔나요? 아니죠. 지금 마비된 쪽에 대주는 겁니다. 마비된 쪽을 지지해 주셔야 돼요. 3번 양손으로 대상자의 어깨 잡았나요? 아니죠. 이렇게 세우시려면 어디 잡아야 돼요? 허리 잡으셔야 합니다. 4번 요양보호사의 어깨로 대상자의 가슴을 지지해준다가 맞습니다. 보시면 대상자가 몸을 앞으로 약간 숙이게 하죠. 그러면 기대게 될 것이고 요때 어깨로 가슴도 지지해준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4번 정답이고요. 5번 대상자가 선자세를 취하게 되었어요. 그럼 바로 몸에서 손을 떼면 넘어지실 수 있겠죠? 안정될 때까지, 균형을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천천히 손을 떼셔야 합니다. 정답 4번입니다. 문제 18번. 편마비 대상자를 옆에서 일으켜 세울 때 순서로 옳은 것은? 가. 대상자의 상체를 펴서 자세가 안정될 수 있도록 한다. 나. 요양보호사의 발을 대상자의 마비된 발 바로 뒤에 놓는다. 다. 대상자를 침대 끝에 앉혀 양발을 무릎보다 뒤쪽에 놓는다.
라, 대상자의 마비된 대퇴부와 반대쪽 허리를 부축하여 일으켜 세운다. 골라보시고요. 정답. 정답은 4번입니다. 이 문제도 일으켜 세우는 문제인데요. 일으켜 세울 때는 앞에서 보조할 수도 있고 옆에서 보조할 수도 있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옆에서 보조하는 문제고요. 편마비 대상자를 당연히 보조하는 겁니다. 순서 문제니까 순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써볼게요. 이제 외우셨을 때 됐어요. 그죠? 설명부터 한다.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위치를 정하고 선다. 이 위치는 누가 정해줘요? 신이 정해준다. 신은 신체 정렬, 이는 이동, 정은 정리. 외우셨죠? 기억하시고요. 요때는 하나가 추가된다 그랬어요. 위치 정하기 전에 뭐부터? 발부터 정리해줘야 돼요. 대상자의 발을 무릎보다 안쪽에, 뒤쪽에 놔줘야 된다. 기억하시죠? 자, 그럼 볼게요. 설명한다는 없겠죠, 여기? 발 위치 정한 거 있나 볼게요. 어딨나요? 다에 있네요. 대상자를 침대 끝에 앉혀. 일단 앉은 상태에서 일으키는 거니까 양발을 무릎보다 뒤쪽에 놓는다. 일어날 수 있는 자세 만든 거예요. 그래서 다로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면 요양보호사가 위치를 정해야 되는데 어디에 서야 되죠? 대상자의 옆에 서겠죠, 당연히. 그런데 마비된 쪽 옆에 서야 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마비된 쪽 옆에 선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신체 정렬을 보시면 되는데 마비된 쪽 옆에 선 다음에 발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양보호사의 발을 대상자의 마비된 발 바로 뒤에 놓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가 신체 정렬과 관련된 내용이죠. 그리고 나면 이동해야겠죠. 이동? 일으켜 세우는 거니까 어딨나요? 라에 있네요. 대상자의 마비된 대퇴부 그리고 반대쪽 허리 여기를 부축하여 일으켜 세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가처럼 대상자의 상체를 펴서 자세가 안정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쉽게 다나라가 4번 고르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보자면 요런 그림이 됩니다. 자, 요쪽이 건강한 쪽, 요양보호사가 서 있는 쪽이 불편한 쪽, 불편한 쪽 다리 뒤쪽에 요양보호사 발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손은 어떻게 했냐면 한 손은 대퇴부, 마비된 쪽 대퇴부를 지지해주고 나머지 한 손은 반대편 허리 잡았겠죠. 요렇게 하시는 거 꼭 기억하세요. 정답 4번이었습니다.
문제 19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에서 일으켜 세울 때 요양보호사의 돕는 자세로 옳은 것은? 그림 보시고 골라보세요. 정답은 1번입니다. 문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일으켜 세울 때는 앞에서 보조하는 방법과 옆에서 보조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옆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3번, 4번, 5번이 옆에서 보조하는 거죠. 지금 이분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니까 옆에 설 때 오른쪽에 서야 돼요? 왼쪽에 서야 돼요? 불편한 오른쪽에 서셔야 합니다. 자, 이 대상자 오른쪽이 여기고 오른쪽에 선 그림 3번하고 4번은 가능하지만 5번은 틀렸네요. 자, 그러면 3번 보시면요. 발을 대상자의 마비된 쪽 발 뒤에 놔야 돼요. 마치 5번 그림처럼. 그런데 앞쪽에다가 댔죠? 무릎을 지지했죠? 이러시면 안 됩니다. 4번도 마찬가지고요. 게다가 3번하고 4번은 대상자가 발을 무릎보다 안쪽에다 넣지 않고 바깥쪽으로 뻗쳐 있죠. 이러면 일어날 수 있는 동작을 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무조건 틀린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서 보조하는 1번과 2번을 볼 텐데요. 오른쪽 편마비니까 방향 오른쪽, 왼쪽이고요. 마비된 쪽 무릎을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지지해주는 그림 어딨나요? 1번에 있죠. 그리고 양손은 허리를 잡았겠네요. 그쵸? 자, 이렇게 1번 답을 고르셨는데요. 5번 그림 한번 다시 볼게요. 5번은 왼쪽 편마비 대상자를 옆에서 돕는 그림이네요. 그쵸? 오른쪽, 왼쪽인데 왼쪽이 마비됐으니까 왼쪽 마비된 쪽 팔 뒤쪽에 요양보호사 발 놓고 대퇴 지지하고 나머지 한 손은 저쪽 허리에 가 있고. 이제 확실히 아셨죠? 이 문제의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준비된 체위변경 정복 특강 1과 관련된 핵심 기출문제를 모두 풀어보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시나요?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체위변경 정복 특강 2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모두 열공!